진짜 영어를 잘하시는 예전에 상사로 모셨던 한 분이 계신데요. 어느 정도냐면 정년을 앞둔 나이인데도 영어 실력으로 이름 들으면 다 알만한 미국 테크 기업으로 이직하신 분이에요. 그분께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봤는데 뭐 저한테 도움되는 구체적인 말씀은 거의 없으셨고 자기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고생한 게 a와 the였다 이런 말씀만 반복하시더라고요. 역시 영어 머리 타고나신 분한테는 들을 조언이 없구나 싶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관사가 그렇게 어려워? 싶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동안 저는 영어를 읽거나 듣기만 했어서 관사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던 거였어요. 근데 직접 말을 하거나 작문을 하려면 내가 단어를 골라서 문장을 구성해야 하니까 관사가 꽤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관사는 시험 영어를 준비하신다면 무용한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영어 회화나 영어 작문을 해야 한다면 정말 잘 알아야 하는 부분이에요. a와 the. 우리는 언제 써야 하는지 엄청 헷갈리는데 원어민들은 아무렇지 않게 자연스럽게 쓰는 게 이 관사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못 쓰면 바로 이상하게 들려요. 마치 밥 먹었고 씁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무슨 뜻인지는 알겠는데 되게 이상하게 들리는 것처럼요. 오늘은 우리말에 흔적도 없는 개념, 그래서 늘 우리를 괴롭히는 a와 the의 쓰임을 제대로 알아볼게요. 자, 이 그림을 봐주세요. 이게 제가 관사를 이해하는 방식이에요. 어떤 범위 안에 똑같이 생긴 애들이 엄청 많아요. 이 큰 사각형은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범위 그런 거요. 예를 들면 이 카테고리가 컵이라고 하면 이 카테고리 안에 있는 이 구성물들은 다양한 세상의 모든 컵들, 그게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컵들인 거죠. 컵의 범위에 해당하는 모든 거를 이렇게 묶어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컵이라고 말해요. 그렇게 컵이라고 하는 단어가 탄생하는 거죠. 만약 이 카테고리가 펜이라면 우리는 여기에 포함된 물건들을 펜이라고 하는 거고, 핸드폰이라면 이 카테고리에 포함되는 걸 우리는 일반적으로 핸드폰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에 이 카테고리를 바라보는 두 명의 사람이 있어요. 이때 둘 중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이 카테고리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요. 우리는 그냥 신경 쓸 일 없이 아까 단어가 탄생한 그 단어 그대로 말하면 돼요. 컵, 펜, 핸드폰. 컵 있어? 펜 있어? 핸드폰 있어? 이렇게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이 단어가 하나인지 여러 개인지 꼭 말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하나를 말하는 거라면 a cup, a pen, a phone 이렇게 앞에 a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Do you have a pen? 이라고 말을 해야 하는 거죠. a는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는 이 카테고리에 있는 아무거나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일 수도 있고 저거일 수도 있고 뭐 어떤 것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a에는 하나라는 뜻만 가지고 있는 거지 그 이상의 의미는 없거든요. 이거 하나여도 되고 저거 하나여도 되고 그거 하나여도 되고 그런 거지 어떤 특정한 그런 하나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누군가가 a pen이라고 말한다면 그냥 펜 하나를 뜻하는 거지 상대방과 내가 같이 알고 있는 어떤 특정한 펜, 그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둘 사이에는 펜이라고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상황에서 특정되지 않은 그냥 아무거나 펜이면 되는 거, 어쨌든 그거 하나인 게 중요한 거예요. a의 하나라는 뜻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어떤 걸 특정하지 않는다고요. 이 카테고리 속 이런 그림인 거죠. 그럼 이런 상황은 어떨까요? 상대방과 내 앞에 과일 바구니가 있어요. 거기에 사과가 마구 쌓여 있어요. 그때 내가 I want an apple 이라고 한다면 눈앞에 있는 그 사과들 중 아무거나 하나를 먹고 싶다는 거예요. 바구니에 담긴 사과 중 큰 거, 작은 거, 상처 난 거, 뭐 내가 잠깐 만졌던 거, 그렇게 어떤 하나를 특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아, 나 사과 먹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Rachel works in a bank. 레이첼은 한 은행에서 일해요. 사거리에 있는 은행인지 시내에 있는 은행인지 내가 어저께 들렀던 은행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은행인지는 몰라요. 어쨌든 어떤 한 은행에서 레이첼이 일하고 있는 거죠. Can I ask a question? 질문할 때 표현이죠. 이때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라고 우리가 관용적으로 하는 말인데 이것도 왜 a question인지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아직 특정한 어떤 질문이 아니잖아요. 이제 내가 앞으로 할 거긴 한데 어쨌든 내가 어떤 질문을 하든 질문 하나를 할 수 있냐 이 의미인 거죠. There's a woman at the bus stop. 어떤 한 여자가 버스 정류장에 있어요. 내가 모르는 여자인 거예요. 그냥 저기 어떤 한 여자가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여자를 알면 a를 붙이지 못해요. a는 특정하지 못하는 상황, 내가 모르는 사람, 내가 모르는 것, 그런 것 하나라는 표현을 할 때 붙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문을 보니까 모두 특정되지 않은 일반적인 어떤 걸 가리키는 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모두 하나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것도 공통점이고요. 또 이럴 때도 a가 쓰여요. The sun is a star. Joe is a very nice person. 사물이나 사람을 어떤 범주로 설명할 때 그때 a를 써요. 태양은 많은 별들, 많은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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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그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조도 많은 very nice person 그 중에 한 사람이니까 a를 써주는 거예요. 어떤 큰 범주에서 거기에 속하는 하나를 이야기할 때 a라고 한 걸 떠올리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직업을 말할 때도 a가 붙어요. I'm a dentist. 나는 치과 의사들 중에 한 명이라는 뜻으로 의역을 하자면 나는 치과 의사야 라는 말이죠. I'm a student. 이때도 많은 학생들 중 한 명이라는 뜻으로 나는 학생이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직업을 표현할 때 직업 앞에는 늘 a가 붙어요. 그럼 만약에 펜이나 사과를 말할 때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아니면 여러 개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더 이상 단수가 아니니까 단어 뒤에 s를 붙여줘야 하고, 그리고 앞에 있었던 a는 더 이상 붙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가 아니니까. 이렇게 복수라는 표현만 해줘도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그게 얼마나 되는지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개라면 two, 세 개라면 three 이렇게 앞에 붙여서 구체적인 개수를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런데 만약에 몇몇 개, 몇 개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좀 몇 개 되는 거, 아주 많은 건 아니고 좀 몇 개 되는 정도, 그걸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some이에요. Some은 a의 복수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A는 뭔가 특정하지 않고 그냥 하나인 거, 그걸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some도 마찬가지로 뭔가를 특정하지 않은 거예요. 대신 개수는 여러 개인 걸 이야기해요. A는 그나마 한 개라는 걸 알 수는 있는데 some은 심지어 몇 개인지도 특정하지 않고 두루뭉술하게 두 개든 세 개든 뭐 몇 개든 어쨌든 몇몇 개 그런 의미를 가져요. 그렇다고 아주 많은 양은 아니고 좀 몇 개 정도? 그래서 some apples 이렇게 말을 하면 사과 몇 개. 그래서 do you want some apples? 사과 몇 개 먹을래? 라는 표현이죠. Do you want an apple? 사과 하나 먹을래? 이 표현보단 좀 더 정이 가는 표현 같죠?
그리고 또 여기서 알아둬야 할 게 보통 셀 수 없는 명사, water 같은 것들은 하나, 둘 이런 숫자 표현을 붙이지 못해요. 셀 수 없으니까. 그래서 늘 water는 그냥 water예요. A water, two waters 이렇게 쓰는 표현이 없어요. 그냥 water. 근데 이 water 앞에 some은 올 수 있어요. Some은 조금, 몇몇 개 이런 뜻을 가진 두루뭉술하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셀 수 있든지 없든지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Can I have some water? 물 좀 주실래요? 이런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예문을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A flower. 특정할 수는 없지만 그냥 꽃 한 송이. 뭐 예를 들면 어, 올 때 꽃 하나 사와 이럴 때 이야기하는 거죠. Some flowers. 특정할 수는 없지만 꽃 몇 송이. 내가 아직 본 적도 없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런 꽃, 그런 거 사와. 꽃들 좀 몇 개 사와 라고 할 때 이때는 a flower가 아니라 some flowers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표현 모두 특정되지 않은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모두 모르는 그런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a나 some을 붙여서 이야기를 해요. 이제 그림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 안에 이제 어떤 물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바라보는 두 사람은 서로 둘이 뭘 말하는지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말로 굳이 표현을 하자면 아 그때 그 사과, 아 그때 그 펜, 그때 그 은행 알지 알지, 너 그거 알지 이런 표현인 거예요. 이때는 더 이상 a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때 써야 하는 게 바로 the입니다. 하나인지 뭐 몇 개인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특정해서 콕 집어서 어떤 대상에 대해 말을 하고 있는 걸 표현해 줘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do you have the pen? 너 그 펜 있어? 둘이 이미 그 펜이 어떤 펜인지 알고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대화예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일 수가 있겠죠. I got a pen at the event yesterday, but I think I lost it. Do you have the pen? 나 어제 행사에서 펜을 하나 받았는데 아, 잃어버린 것 같아. 너 그 펜 있어? 왜 앞에서는 a pen이고 뒤에서는 the pen인지 한번 볼까요? 어제 행사에서 받은 펜은 받았을 때 당시에 나와 상관없는 받게 된 그런 펜인 거죠. 애초에 내가 어떤 펜인지 몰랐던 거니까 특정할 수 없는 대상이니까 그래서 그때는 a pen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선 어제 받았던 펜으로 특정이 되는 거니까 the pen, the가 오죠. 그리고 이 문장에서 event에 the가 붙은 건 둘이 이미 행사장에서 받은 펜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둘은 모두 알고 있는 이벤트라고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the를 붙인 거예요. 대신 아, 에, 이, 오, 우 앞에 오는 the니까 발음은 the가 되고요. The event 이렇게 발음을 해주면 돼요. 그럼 the 뒤에는 단수, 복수 어떻게 올까요? 단수도 올 수 있고 복수도 올 수 있고 셀 수 없는 명사도 올 수 있어요. 애초에 the는 a처럼 숫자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명사가 와도 돼요. 예를 들어서 I saw the car parked outside. 여기서 the car는 특정한 한 대의 차를 가리키는 거고 이미 내가 아는 어떤 차인 거죠. I saw the cars parked outside. 여기서 복수 cars. 이것도 내가 아는 여러 대의 특정한 차들. 이렇게 the를 쓸 수가 있는 거고요. I need the information you promised. 셀 수 없는 명사인 information. 여기에도 앞에 the가 붙을 수 있어서 네가 약속했던 그 정보, 이렇게 특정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앞에 the가 오는 거예요. the는 idiom처럼 굳어진 표현도 많은데요. 몇 가지만 보고 갈게요. The bus stop. Bus stop은 무조건 앞에 the가 붙어요. 생각을 해보면 버스는 노선표가 있고 노선이 있고 시간에 맞춰서 딱딱 오기 때문에 어떤 버스인지 특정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는 항상 the bus가 돼요. 근데 택시는 그렇지 않아요. 택시는 a taxi예요. 비슷한 의미로 마을에 하나 있는 그런 개념이라는 관공서 같은 거는 the bank, the post office, the hospital, the train station 이렇게 앞에 the가 붙어요. The same. 이건 이해보단 그냥 하나로 입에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same 앞에 늘 the가 온다는 걸 십 회독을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알고 나서 보니까 진짜 same 앞에 항상 the가 오는 게 그제서야 보이더라고요. 굳이 이해에 한 줄을 붙이자면 같다라는 표현을 한다는 건 이미 비교를 했다는 거고 그럼 비교를 했다는 그 대상은 어쨌든 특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same 앞에는 늘 the가 와요. The sun, the moon, the world, the sky, the ocean. 세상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특정할 수 있으니까 the가 오죠. a는 아까 말했지만 큰 범주에 속하는 같은 종류의 것 중 하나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단어들 앞에는 a가 절대로 올 수가 없어요. 근데 특이한 건 city는 a city지만 country는 the country예요. 시골은 특정할 수 있다. 이렇게 봤나 봐요. The police, the fire department, the army.
이것도 그 나라, 그 도시에 딱 한 군데 위치하고 있고 딱 하나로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the가 오는 단어들이에요. The top, the end, the middle. 이것도 어떤 기준이 있어야지 위인지 아래인지 middle인지 그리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이것도 특정된 개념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도 항상 the. 그래서 the end인 거예요. The piano, the guitar, the trumpet 이런 악기들도 the. 악기는 무조건 the가 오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뇌피셜인데 전체 교향악단 중에서 악기별로 특정이 되잖아요. 여기 파트는 꼭 이 바이올린, 여기 파트는 꼭 비올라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리도 있고 위치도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된다라는 개념이 들어간 게 아닌가, 제 뇌피셜이에요. Radio, Internet 이것도 특정 전파를 이용하는 시설이니까 the radio, the internet 이렇게 돼요. 그런데 특정할 수 있지만 the를 쓰지 않는 것도 있어요. 너무 당연해서 아예 the를 빼버린 경우인데요. 뜻도 확장되어서 쓰이고 있는 단어들이에요. Go to work, go to school, go to bed. 일하러 가는 것, 학교에 가는 것, 침대에 가는 것. 그런데 실제 뜻은 출근하는 것, 등교하는 것, 그리고 자러 가는 것. 이렇게 뜻이 바뀌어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굳이 the를 붙이지 않고 go to work, go to school, go to bed 이렇게 말을 해주면 돼요. 오늘은 a와 some 그리고 the까지 명사 앞에 오는 단어에 대해 알아봤어요. 영어는 절대 명사를 단어 하나만 단독으로 쓸 수 없어요. a든 the든 some이든 꼭 붙여서 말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어떤 걸 왜 어떻게 붙일 거냐? 그건 오늘 저랑 함께한 풀이 회독으로 이해 단단히 하시고 이제는 머리가 아니라 그냥 몸으로 반응하게끔 많이 읽으면서 문장 연습으로 척하면 착 하고 나오게 해보자고요. 조금 내용이 오늘 길어졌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시 또 올게요.